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7월 6일이고요. 이제 밤 11시 다 돼가네요. 이게 스파이고요. 여기 볼린저 밴드벽 색깔이 흐릿해갖고 잘 안 보이시죠? 요거를 그러면 볼밴벽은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너무 많이 확장이 되면 한 번에 반대벽으로 가지를 못하더라고요. 이게 컬 뭐라 그러지? 이렇게 많이 벌어지면 이렇게 컬 다운 하면서 여기는 이제 흐르는 초입부기 때문에 저점을 낮추면서 이러긴 했는데 많이 이렇게 확장이 확 확장이 됐다가 위 뚜껑이 다물어지면서 여기 이제 확장됐던 부분이고 이제 뚜껑이 닫혔죠. 닫히면서 요 저점이 저점일지 아니면 한 번 더 컬 다운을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SAR이 이제 다트가 밑에 박혔어요. 밑에 박혔으니까 이 다트를 밑을 찍고 내려오면 이제 위로 붙지만 만약에 계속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이 SAR이 따라 올라오죠. 여기처럼 이렇게 따라 올라오고 따라 올라오다가 이 SAR하고 접선을 하게 되면 그러면 parabolic이 위쪽에 붙어요. 이렇게 위쪽에 붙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어디까지는 올라갈지 모르겠으나 여기는 요만큼 올라가고 접선했죠. 얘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접선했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4일 정도 이게 꼭지치고 하나, 둘, 세 번 찍고 나서 여기 SAR을 딱 하고 나서 위에 붙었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흘렀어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반대, 왜냐면 이게 물린 사람이 많은 차트잖아. 일단 많이 흘렀으니까. 그러니까 올라가기만 하면 매도가 나오고 매도가 나오고 계속 그런 차트가 지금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 parabolic을 첫 번째, 그러니까 한 가지, 뭐 이걸 제일 먼저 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 가지 저는 이제 볼 거고요. 요거를 상승하다가 요렇게 parabolic을 클레임 해갖고 다트가 위에 붙나. 근데 또 요렇게 위로 딱 붙었는데 바로 이 위로 이렇게 붙었죠. 그러면 요렇게 밀리다가 다시 요 parabolic을 여기에서 <laughs> 너무 쬐끔해. 이렇게 해놓고 여기처럼 parabolic이 요렇게 밑에서 쫓아 올라가다가 parabolic에 여기 닿아버리니까 parabolic이 위로 붙어버렸죠. 그 위로 붙었는데 가면서 이 parabolic을 찍어버리니까 다시 parabolic이 밑으로 붙죠.
뭐 얘는 그렇게 이게 무슨 수식으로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차트를 보면 그거는 설명을 잘 해놓으신 <laughs> 그런 유튜브를 찾아서 보세요. 저는 이제 활용만, 제가 뭘 어떻게 보는지 뭐 그런 것만 설명을 드리니까 그러니까 parabolic이 이제 그런 게 있고요. 그런 게 있음과 동시에 이 볼린저 밴드 벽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확 확장을 하면서 윗벽이 다물어지죠. 윗벽이 다물어지면서 하락이 멈춰요. 하락이 멈췄다가 다시 좁아지는데 이렇게 막, 그러니까 평균보다 그 width로 했을 때 평균보다 많이 벌어졌을 때는 한 번에 뭐 요럴 때는 밑에 치고 위에 치고 밑에 치고 위에 치고 뭐 이런 횡보 구간이 있지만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벌어졌을 때는 한 번에 이 반대벽으로 못 가요. 잘 못 가더라고. 한 번 밑에 이렇게 클레임하고 그 다음에 중간선 클레임한 다음에 바닥 확인하고 여기 중간 클레임하고 바닥 확인하고 그 다음에 상단벽으로 가면서 밴드벽이 벌리면서 상승을 이렇게 쭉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상승을 할 때 parabolic이 어떻게 따라 올라가나, 이평선에서 30선 위에 있나, 그리고 market forecast가 50 이상 60 방향으로 상향하나, 뭐 이런 걸 보면 되겠죠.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bullish죠. 여기서부터는 여기는 bearish였다가 neutral 하다가 여기서 bullish 됐다가 여기 bullish 되면서 올라갔어요. 이게 상승해서 올라가면서 이제 TTM squeeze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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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히스토그램 색깔 변하면서 <laughs> 옷 갈아입었어. 옷 갈아입으면서 market forecast intermediate line curve down 하면서 얘 내리면서 주가가 대차게 흘러내렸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조정의 마지막, 그러니까 파동, 그러니까 조정 파동의 마지막 파동의 작은 파동의 마지막 leg, 이 leg가 여기가 저점일지 이렇게 오르다가 쳐맞고 여기서 한 번 더 저점을 테스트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 하지만 어쨌든 이 주봉 200선까지 클레임했고 조정을 했다라고 보고 여기에서 만약에 이걸 뜯고 내려간다면 저는 매수할 것 같아요. 더 크게 막 마이클 버리가 얘기하는 막 그런 하락이 가려면, 그렇게 밑으로 가려면 뭐가 있어야 가지. 뭐 팔 게 있어야지. 팔 게 있어야 가는데 팔 게 없는 상태에서 그러려면 팔려면 옆으로 기기라도 해야지. 옆으로 기기라도 해야 팔지. 그래서 굉장히 큰 하락은 일단은 일단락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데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뭐 막 3, 4%, 4% 막 그렇게 막 어마무시한 개떡락하는 그런 거는 올라가기 전에는 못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생각이 그렇게 들어요. 아, 불가능한 건 아니죠. 뭐 911 그런 거 막 한 번 터지면 막 <laughs> 아니, 그런 거 터지면 안 되지. 그리고 근데 이제 이 bearish한 이 기운이 이제 좀 빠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DMI가 28.67이에요. 얘가 25 밑으로 내려와주면 매우 감사하겠어. 그러면서 플러스 DMI가 25 위로 상향하면서 골드 크로스가 탁 나주면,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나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기를 바래. 그러기를 바래요. 그러면서 market forecast가 50 넘고 여기 파란 초록색 선 얘가 60으로 상향하면서 여기처럼 이렇게 해서 주가가 상승을 해줄 때 지금 사실은 얘가 이거 요 자리 제가 설명드린 거 아직도 기억나요. 파동이 늙었어. 그래서 이제 흘러내렸어요. 여기서부터. 근데 이때하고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이때는 한 번 하고 들어 찍는 두 번째 큰 하락 파동의 시작이었고요. 지금은 다 내려와서 레그니까 아마도 요런 모양보다는 얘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밑으로 흘러내렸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근데 밑으로 흘러내려 이게 내 여기 밑에를 클레임하되 이 intermediate line이 다시 이 상방까지 올라와 주는, 그러니까 위쪽으로 미는 힘이 좀 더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다 내려왔으니까. 다 내려왔으니까 더 내리고 싶으면 올라가야지 뭐. 그러면 요때 이제 그냥 추측컨대 <laughs> 이게 요렇게 반등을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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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제 디스코드에 써드린 내용이 그 요런 flag 만들고 올라가는 요런 모양이 생기지 않을까. 왜냐면 볼밴벽이 이게 좁아지죠. 좁아지면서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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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면서 쪼는 모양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밑으로 <laughs> 빠졌어. 아, 이번에도 밑으로 빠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쪼다가 계속 밑으로 빠졌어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쪼다가 상방으로 가지 않을까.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얘는 여기서 쪼고 밑으로 빠졌고 쪼고 위로 갔죠. 그러면 이번에도 이렇게 쪼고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갈 수도 있어요. 당연히 그렇지. 그런데 지금 얘는 밑으로 와서 쪼았는데 얘는 올라갔다가 밑으로 와서 쪼은 게 lower, 아니 higher low를 만들고 이제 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쪼은 게 얘는 이게 뭐야? 얘도 higher low는 higher low네요. 저점보다 높으니까. 그러니까 요런 모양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고 요런 모양이 이렇게 올라갔다 retest 이렇게 flag 만들고 다시 상방으로 이렇게 위쪽 여기처럼 볼린저 밴드벽 상단을 향해서 가지 않을까. 어디까지? 어디까지는 이제 저항선 보고 그 횡단에 그 티스토리에다 써놓은 그 내용이 유효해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저항선이 위에 이미 얹어진 매물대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이미 거기 그렇게 쌓여 있는데 여기 이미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여기까지 갔다가 아까 이제 설명한 것처럼 모양이 되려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클레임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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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다시 클레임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됐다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 그러면서 30선, 여기 30선, 이게 주봉인가? 일봉이죠. 30선 클레임하러 올라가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클레임하고 디디면 여긴 쏟아졌지만 쏟아지지 않으면서 위쪽으로 볼밴벽 타고 여기서는 볼밴벽 딱 만났을 때 30선이었죠. 얘도 그러면 이제 30선 위에 오겠죠. 그러고 나서 볼밴벽 타고 이렇게 상승하다가 parabolic 밑에 이제 밑에 다트가 통통통통 찍혔는데 주가가 딱 내리면서 요거 클레임하게 되면 다트가 위로 찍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흐르죠. <laughs> 아이, 그림을 이렇게 이 마우스를 그렸더니, 그러니까 parabolic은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다시 설명드리질 않을게요. 그래서 그때 이제 market forecast가 지금 여기 50 아직 안 됐잖아요. 그때 50에서 60 올라가면서 이 상방 70 위쪽으로 머물면서 뭐 단기적으로 캔들이 하루는 내리고 하루는 올리고 뭐 이렇게 하는 주가가 오르고 내림은 있을지언정 트렌드 자체가 단기적으로는 상방으로 만드는 트렌드가 일단은 생기지 않을까. 그런데 이게 이렇게 했다가 많이 못 가. <laughs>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아직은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 뭐 어닝까지 막 진짜 너무 좋으면 그냥 쭉 가겠는데 아직까지는 불안하고 뉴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시 여기 retest 할 수 있다라고는 열어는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레그가 이미 위쪽 이제 레그, 그러니까 조정 파동의 마지막 레그까지 했는데 뭐 쫄아서 못 사고 싶지는 않으니까 이제 주섬주섬 주워서 줍고 헤지는 두고 뭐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저항 가면 던져. 일부 던져. volatility 없고 천천히 줍는 애들은 던질 필요가 없죠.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다 올라가서 아, 이쯤이면 한번 이게 하이를 만들면 이제 로우 만들잖아요. 뭐 그러면서 요런 거 만들고 뭐 이렇게 해서 실패해서 내려온다. 이런 거 만들고. 그러면 이제 근데 여기서 던지면 늦잖아. <laughs> 여기 이런 데서 던지고 싶지 않잖아. 기왕이면 이런 데서 던지고 싶잖아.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 한 번, 두 번 하고 쪼아서 위로 슛 하는 세 번째. 그리고 이제 보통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요 마지막 거는 <laughs> 웬만하면 잘 안 해. 여기서 다 던지고 나오죠. 다 던지고 나오는데 아예 장이 돌아서 그냥 bullish하게 돌아가는 장이면 뭐 계속 홀드를 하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지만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 보는 자리까지는 여기까지는 눌리면 매수했다가 올라가면 저항에 던지고 눌리면 매수했다가 올라가면 저항에 던지고 뭐 요런 거 할 것 같아요. 뭐 주구장창 모아. 아니 근데 원래 장기 투자로 들고 가는 애들은 별로 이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럼 걔네는 뭐 오르든지 내리든지 별로 상관을 안 해. 그런 애들 말고 이렇게 차트 보고서 단기적으로 하는 애들. 물론 이제 장투하는 애들도 한 번씩 저는 다 던지잖아요. 다 던졌다가 밑에서 도로 줍죠. 다 도로 주워서 또 올라가면서 좀 많이 올라갔더라고. 그래서 이제 또로록 또 좀 던졌어요. 그럼 밑에 오면 또 조금 주워요. 뭐 그런 과정을 계속 하면서 이제 개수를 늘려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지금은 금리나 뭐 이런 상황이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마진율이 조금 자신 있는 애들 혹은 박스 차트라 보기 용이한 애들 <laughs> 그런 애들을 이제 주로 해요. 그리고 이제 QQQ도 똑같고 그리고 VIX까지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VIX가 제가 그러니까 원래는 그 설명을 아까 했어요. VIX를 이건 못 들으신 분들도 몇 분 계신 것 같아. VIX는요. 막 capitulation이 안 나왔다 막 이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화끈하게 나와주면 하겠는데 아유 이게 찝찝해갖고 계속 뭐 헤지를 풀지도 못하겠고 계속 이런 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것도 봐가면서 해야 돼. 왜냐면요. 그리고 이제 VIX를 보고 이게 VIX를 잘 읽기가 어렵진 않은데 VIX를 VIX를 암튼 자, VIX의 shooting은요 막판에 나와요. 말 그대로 막판에, 막판에, 막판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capitulation이죠. 근데 막판에 나온다고. 조정 막판에, 마지막 leg에, 마지막 leg에 이런 게 나오는데 COVID 때 하고 2018년 블랙 크리스마스 이때 어마무시하게 뺐죠. 이 2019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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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크리스마스. 그리고 2018년 2월인가 3월인가 여기 3 trillion이 없어졌다 그랬나, 아무튼 뭐 그랬던 날 요런 capitulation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capitulation이 없었는데도 이때보다도 <laughs> 훨씬 힘들게 조정했죠. 미리 다 빼놓고 헤지할 게 필요 없는 거야. 그 안 들어온 돈들이 이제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과 동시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VIX 3M이 환장하게 안 떨어지고 계속 여기서 지지 딱 받고 여기 올라가면 쳐맞고 내려오고 여기 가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요런 거 한번 주면 진짜 화끈하게 진짜 딱 찌르고 그냥 어카운트 딱 덮고 눈 딱 감고 있겠는데 이런 걸 안 주는 거예요. 안 주고 <laughs> 진짜 말려 죽이려고 작정한 것 같이 피 말리듯이 주가를 계속 하방으로 뺐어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보니까 낮지도 않아. 낮지도 않은데 높지도 않아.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요. 그래서 지금 VVIX 같은 경우에 굉장히 낮아요. 그게 좀 찝찝해요. <laughs> 사실은. 얘가 그 VIX의 변동지수인 VVIX가 여기 봐봐요. 너무 낮죠. 요렇게 VVIX가 이렇게 너무 낮고 나면 VIX가 팝을 다시 해요. 이렇게 밑에 하면 이렇게 팝을 하고 낮았다가 코일링하고 위로 팝하고 낮아지면 팝을 해요. 근데 VVIX가 팝할 때는 VIX가 많이 팝해요. 얘는 이제 VIX 3M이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팝하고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죠. 그리고 이렇게 VVIX가 낮아졌다가 이런 팝이 나오고. 그런데 2017년인가 그때 50 cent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뭐 뉴스에 막 나오더라고요. VIX 그때 그 사람이 뭘 보고 했는지 몰랐는데 얼마 전에 이제 이걸 안 거예요. 그 사람이 뭘 보고 VIX에다 대고 거의 되게 오랫동안 계속 2주 후에 50전짜리를 어마어마 엄청 큰 액수로 VIX를 계속해서 손해를 엄청 보다가 한 번 이 팝에 다 뽑고 나왔어요. 근데 그 이후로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런지 VIX를 잘 안 줘. 그래서 그 옛날에는 조정할 때마다 UVIX 이런 거 샀을 때 이득을 많이 낼 수 있는 차트가 많이 만들어졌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하면 망해요. 정말 손해 많이 봐요. 그러니까 VIX를 그냥 장이 내린다고 생각, 장이 내리면 UVIX나 VXX 같은 애들이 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건 하지 마세요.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VIX가 낮았다가 쿨링해서 팝할 때, 그럴 때 이렇게 여기 1 치고 1 치고 1, 2, 그러니까 0.95를 찍고 올라가면서 1을 가면 100% 가면 밑으로 밀려내리는데 그러지 않고 찍고 올라가는 요런 상승을 잡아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걸로 돈을, 그러니까 저는 일단 헤지로 돈을 벌겠다고 생각을 아예 안 해. <laughs> 아예 안 해. 그거는 이제 제가 포트폴리오를 지키고 이제 어떻게 하면 어카운트를 뭘 만들어 가지고 이득을 내고 익절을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러기 위해서 맘 편하자고 헤지를 하는 거지. 물론 이제 아이 딱 너무 비싸게 딱 떨어지게 생겼을 때는 뭐 single put 하고 하긴 하지만 뭐 주로 그걸 즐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VIX는 공부를 하셔야 해요. 공부를 하셔야 이해를 하실 수 있고, 저도 이거 봐도 봐도 끝도 없어, 이놈의 VIX는. 근데 어쨌든 지금 VVIX가 너무 낮은 게 조금 찝찝해요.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요, 장이 엄청나게 bullish해 갖고 많이 올라온 후에 그 다음에 장이 조정받기 바로 직전의 모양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뭐 있는 대로 빼갖고 반등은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요걸 요따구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올라갔다가도 꼭지, 이게 파동이 그렇잖아요. 어디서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시작하면, 여기 바닥에서 시작하면 여기도 단기 꼭지인 거야. 여기도 꼭지지만 여기도 꼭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또 흘러내릴 수 있는 차트가 생기는 거니까. 그러니까 VVIX가 너무 낮을 때는 보수적인 걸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이 막 떡락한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지금 이 모양은 장이 굉장히 많이 오른 후에 생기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VIX 3N 같은 경우에는 낮지도 않아. 얘가 0.8 밑으로 이렇게 깔린, 그러니까 얘 모양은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깔려가지고 주가가 굉장히 상승했을 때의 모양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밑에서 계속 이렇게 오래 이렇게 좀 이렇게 오래 머물러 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거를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capitulation이 뭐 7월 말에 나온다. 그러면 뭐 1 이상 1.01에서 1.62 여기서부터 요 사이 나오면 왜냐면 주가가 이미 너무 많이 떨어졌고 위로 더 내리려면 위로 올라갔다 와야 되니까. 그래서 요 구간 안에 정도 들면 뭐 이게 여기까지 갈 수도 있고 여기까지도 갈 수도 있고, 그렇지만 1 이상 1.05 요 영역에 만약에 들어간다면 그러면 셀은 그냥 끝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뭐 악재 뉴스나 뭐 겁주는 그런 영상들도 많이 올라올 거고, 뭐 이제부터 하락 반 왔다 뭐 <laughs> 이런 거 막 나오고 막 그러면서 되게 무서운 장이 생길 거다 이렇게 겁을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view가 틀렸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게 맞을 수도 있죠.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제가 보기에, 그리고 자기가 보는 거 갖고 하는 게 중요하지. 저는 그냥 주봉 200선 조정 애시당초 꼭지부터 거길 받고 여기 왔으니까 주봉 200선 조정했으니까 이제 이 correction에 대한 반등할 거다. 이 반등에서 실패해서 떨어지면 여기까지 간다고 해도 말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대칭으로 간다 하잖아요. 주가. 1, 2, 3 했잖아요. 그러면 1, 2, 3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 여기 똔똔 똔똔 이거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해요. 만약에 <laughs> 이렇게 간다. 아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걸 correction을 했고 이 correction에 대한 반등이 있을 거다. 일단 여기까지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반등을 실패했을 때 나오는 모양은 이런 거죠. 이렇게 되는 게 반등 실패했을 때 나오는 모양이죠. 지금 여기에서 반등 실패해서 이렇게 흘렀잖아요. 여기처럼. 그쵸? 흘렀죠. 이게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 짓을 주봉으로 한다는 거지.
주봉으로 지금 200선, 이건 지금 일봉이지만 주봉으로 우리 200선 조정했죠. 그러면 반등해서 올라갔다가 실패해서 주봉 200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했는데 주봉 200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이게 지금 일봉이지만 주봉이라고 치면 이 황금색이 200선이에요. 깨고 내려왔다가 반등했는데 실패를 하면 베어 차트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주봉 200선까지 조정을 했고, 주봉 200선까지 조정을 했고 반등해서 실패해갖고 200선 밑으로 빠졌다가 반등했는데 실패해서 빠지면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이런 하락이 똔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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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베어 차트가 만들어진다는 건데 여기가 안 갔잖아 아직. 일단 반등해갖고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봐야죠. 바라건대 <laughs> 횡보라도 해. 자, 여기서 횡보라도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 볼륨 채우면서 그러면서 차트가 만들어지고 갈놈 가고 뭐 개별 주장이 이제 오겠죠. 그런데 다우가 16년 동안 횡보했잖아요. <laughs> 이 16년, 이걸 16년 횡보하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그때는 전화해서 하고 객장 나가서 하고 그런 시대였잖아요. 지금은 인터넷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횡보 16년 할 일은 없지 싶어요. 아까 그 유튜브에서 제가 이제 설거지하는데 유튜브 틀어놓고 하는데 그 마켓스미스 그거 설명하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다우가 16년 동안 횡보했다. 이제 그거는 전에 영상에서 차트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게 <laughs> 근데 그런 장이 오기에는 수수료도 없고 그리고 사람들이 정보가 너무 많고 차트 읽는 사람도 많고 그전에는 이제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닐 것 같긴 한데 횡보가 좀 길어질 수는 있겠죠. 횡보가 여기 사실은 결국엔 다 박스예요. 여기도 박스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박스, 박스, 여기 박스 치고 있다가 위로 박스 한번 뚫었다가 밑으로 박스 뚫었다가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왔다가 새로운 박스 만들고 새로운 박스 만들고 박스 위에 확인하고 박스 밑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요 박스 뚫고 올라가서 여기 다시 박스 만들고 여기 다시 박스 만들고 여기 박스 만들고 여기 박스 만들고 박스 찍고 내려보고 여기 박스, 여기도 또 박스.
근데 만약에 여기에 이제 밑에 박스 있고 여기 위에 박스 있고 그 다음 박스, 요 박스가 사실 비긴해서 여기를 테스트할 수 있는 찬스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기는 해요. 차트상은 그래요. 그래서 여기까지 셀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들을 하죠. 그러니까 박스를 여기 요 박스를 이제 깨고 내려온, 만약에 이제 깨고 내려오면 이제 밑에 박스 봐야죠. 밑에 박스가 어디 생겼나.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밑으로 더 찢어지지 않고 위에 박스로 이제 올라가 주기를 바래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만약에 이제 잘 해갖고 팝하고 하면 뭐 이렇게 눌리고 이런다고 해도 price range 자체를 깨지 않으면 어쨌든 상승으로 그 티스토리 써드린 그것처럼 여기 이 거기에는 수치를 이렇게 마크해갖고 써드렸거든요. 그러니까 320, 뭐 QQQ는 요 자리, 요 자리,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만큼 요 박스 상단까지 일단은 그거 찍고 올라가서 더 가면 가는 거지만 일단은 거기까지. 그리고 SPY는 420. 뭐 한 번에 못 가더라도 여기 요 공간을 채우러 요 price range 테스트하러 여기까지는 413, 417, 그러니까 Fibo의 23 라인, 여기 마크된 라인 거기까지는 클레임, 거기를 클레임하러 가보려고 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뭐 100%는 항상 없으니까 100%는 항상 없고 조정했고 consolidation 하면서 어디까지 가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